짜잔! This is the Rocks. 어, The Rocks는 어, 핸드메이드로 어, 만든 어, 많은 물품들을 파는 곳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선물을 사갈 때나 아니면 어, 이러한 맛있는 것들을 먹기 위해서 어, 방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곳의 위치는 어, 어, 윈야드에서 하버브리지 쪽으로 걷다 오다 보면은 어, 하버브리지 밑쪽 어, 해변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넓은 부지로 더 락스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곳에 직접 방문해서 어, 맛있는 것들도 많이 먹고 어, 귀중품을 어, 사가면 될 것입니다. 어, 정말 좋은 냄새들이 많이 나네요. 어, 늦게 온 탓에 어, 이런 좋은 풍경들도 보고 어, 이러한 어, 어, 한국의 동대문 시장 같은 느낌의 이런 재래시장의 느낌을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어, 더 락스의 어, 더 락스의 평점은 어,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Thank you.